안녕하세요. 예쁜 쓰레기 만들기 장인 예쓰만입니다. 날씨가 많이 덥죠? 이런 날엔 시원한 콜라 한 잔 쭉. 오늘은 이 빨간 일회용 플라스틱 컵으로 사탕 자판기를 만들어 볼 겁니다. 만약 이 컵이 없다면 삼백팔십 밀리리터 종이컵을 사용해도 되지만 전 나중에 도색을 하지 않을 거라 이 빨간 컵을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 먼저 이 플라스틱 컵의 밑에서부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잘라줍니다. 잘라준 부분은 나중에 자판기 뚜껑으로 사용할 거니 버리지 마세요. 다음으로 자판기 내부 무브먼트는 골판지 박스를 사용해서 만들 건데 가능한 두꺼운 골판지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전 칠 밀리미터짜리 골판지를 사용합니다. 골판지를 사다리꼴 모양으로 잘라 플라스틱 컵 중앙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잘라줍니다. 똑같은 크기로 이렇게 다섯 장을 만들어주고 그 중에 세 장만 빼내어 가운데에 지름 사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의 원을 그린 다음 커터칼로 잘라주는데, 이때 가운데의 원도 나중에 사용할 거니까 커터칼은 최대한 수직으로 세워 찌르듯이 도려내야 합니다. 나머지 두 장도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이렇게 틀 세 개와 원 세 개를 준비합니다. 먼저 틀 세 개를 한 면씩 풀을 발라 붙여 하나로 만들어줍니다. 원도 마찬가지로 풀을 발라 하나로 붙여준 다음 가운데에 대나무 젓가락이 통과할 수 있도록 구멍을 뚫어줍니다. 대나무 젓가락이 통과되는 것을 확인한 후 다시 대나무 젓가락을 빼내고 원의 사분의 일 정도에 사탕이 들어갈 수 있도록 홈을 내어줍니다. 홈을 내어준 원판을 조금 전에 합쳐놓은 틀 가운데 원에 집어넣고 홈이 위로 향하게 해서 틀의 모서리에서부터 홈의 좌우측 끝점을 이어 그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엔 홈을 아래로 향하게 돌려놓고 틀의 모서리에서 홈의 끝점을 마찬가지로 이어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준 안쪽 부분을 칼로 도려내어 사탕이 들어오는 입구와 사탕이 나가는 출구를 만들어줍니다.
남아있는 두 장의 사다리꼴 판 중에 하나를 합쳐놓은 틀 뒷면에 붙여주고 원판을 다시 틀에 끼워 뒷판에 대나무 젓가락이 통과할 수 있게 구멍을 뚫어줍니다. 원판과 대나무 젓가락이 서로 헛돌지 않게 접착제로 단단히 고정한 후 틀 가운데 원에 집어넣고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사다리꼴 골판지를 삼분의 이 정도 자른 후 틀 앞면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완성된 무브먼트의 뒤쪽 모서리를 컵 안쪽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사선으로 잘라줍니다. 컵 안쪽에 들어가는 부분이기에 깔끔하게 자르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무브먼트의 레버축 높이에 맞추어 플라스틱 컵의 레버축이 통과할 수 있도록 구멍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사탕이 나올 수 있도록 출구 구멍도 뚫어줍니다. 이번엔 두꺼운 종이를 사용해서 무브먼트를 고정할 수 있게 원형으로 밑판을 만들어 무브먼트 밑면에 접착제로 고정하고 지금까지 만든 무브먼트를 플라스틱 컵 안쪽에 집어넣어 고정하여 줍니다. 나오는 사탕을 쉽게 집을 수 있도록 두꺼운 종이를 사용해서 트랙을 만들어 플라스틱 컵 출구 쪽에 넣어줍니다. 무브먼트 제작의 마지막 단계로 레버는 아이스크림 막대를 사용해서 대나무 젓가락에 접착제로 단단하게 고정하여 줍니다. 이번엔 사탕을 보관하는 통을 만들어 줄 건데 지난번에 사용하고 남은 플라스틱 반구 두 개를 준비해서 무브먼트 위에 올려놓고 사탕이 무브먼트 안으로 들어가는 곳과 사탕을 통으로 투입하는 곳을 사인펜으로 표시한 후 가위로 자른 후 두 개의 플라스틱 반구를 하나로 접착하여 무브먼트 위에 접착제로 단단히 고정하여 줍니다.
마지막으로 처음에 잘라 놓았던 플라스틱 컵 밑부분의 양쪽을 얇게 홈을 내어 플라스틱 구, 구 위에 잘 끼워주면 뚜껑이 됩니다. 이로써 모든 작업은 마무리됩니다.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어떤가요? 예쁘지 않나요? 재료비는 대략 천오백 원 정도 들었고요. 만드는 시간은 넉넉 잡고 두 시간 정도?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 만들어 회사 회의 책상에 올려놓으면 회의 분위기도 달달해지고 상사에게 이쁨 받을 겁니다. 아니면 집에 놓아두면 가끔 친구들이 놀러와서 예쁘다고 난리 날 겁니다. 또는 여기에 땅콩 같은 거 넣어두어도 좋습니다. 퇴근 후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할 때 재밌는 안주가 되어줄 겁니다. 일주일 동안 집에 놓고 사용해 보았는데 레버 돌리는 재미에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지금까지 제가 만든 자판기들 중에서 가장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것 같고 정말 강추합니다. 꼭 한번 따라 만들어 보세요. 여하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항상 변함없이 후원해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